안녕하세요. 코딩지영입니다. 이번 세 번째 클래스에서 한번 해볼 것은 Arrow function, 즉 화살표 함수라고 하는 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 React에서는 화살표 함수가 되게 중요하고 간편하고 효율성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잘 따라 해보세요. 일단 여기에다가 h1 해서 lecture 3를 만들어 줄게요. lecture 3가 오늘 배울 것이 뭐라고 했죠? Arrow function이라고 했으니까 arrow function을 한번 써줘보고, 그리고 여기에 오늘 해볼 게 뭐냐면 일단 세 가지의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Arrow function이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은 여기 return 안에 있는 거는 여기 화면에 보여주는 거니까 return 위로 올라가서 여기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맨 첫 번째 해볼 것이 ES5 javascript function인데 어떻게 사용을 했었었냐면 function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죠? 여기다가 제가 greeting이라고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 greeting이 뭘 할 거냐면 return을 할 거예요. 뭐를? Hello를 return을 하는데 hello greeting이라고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른 방법으로는 ES6에서 arrow function이라는 게 있어요. Arrow function 한번 사용해 보면은 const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greeting 1이라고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equal sign 만들어 주신 다음에 괄호 열어주시고 화살표를 해주는 거죠. 네, 이게 arrow function인데 여기다가 이제 제가 뭘 해줄 수 있냐면 return하고 hello greeting 1 이라고 하면은 이거랑 요거랑 둘이 똑같아요. 둘이 똑같이 작동을 하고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냐면 return을 안 할 수도 있어요. Return을 안 하고 greeting 2라고 하신 다음에 arrow function 해주시고 그 대신 중괄호를 안 열어줘도 된다는 거죠. 그냥 여기다가 중괄호를 열게 되면 return을 하는데 중괄호를 안 열었으니까 여기다가 hello greeting 2라고 하게 되면 이 세 개가 전부 다 똑같은 건데 한번 진짜로 똑같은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inspect 여셔서 컨솔 여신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만약에 console log 해가지고 여기에 greeting이라고 쓰게 되면 여기 console log에 greeting은 이 function을 갖고 있는 거고 이 function을 사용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함수인 걸 열어주면 여기에 hello greeting이라고 이게 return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제가 만약에 console log greeting 1 하고 함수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도 hello greeting 1이라고 뜨는 걸 확인을 하고 여기 세 번째 greeting 2 같은 경우도 console log greeting 2 괄호 열어주시면은 여기에 hello greeting 2라고 뜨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이 세 가지의 방법을 arrow function으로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기에 제가 const 해서 friends라고 해놨어요. 제 friends가 있는데 여기에 제가 배열을 만들어 주면은 id는 1 그리고 attend를 이제 학교에 제 친구가 왔는지 안 왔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러면은 ID 1인 제 친구가 attend를 했어요. 했으니까 true라고 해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제 ID 2를 해서 attend를 했을 때 여기다가 true라고 한 번 더 해주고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친구는 왔는데 세 번째는 안 왔다고 한번 해볼게요. 안 왔다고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이제 이 위에 있는 것을 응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용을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여기다가 만약에 제가 const를 한 다음에 my friend attend라고 해놓고 이 함수가 어떻게 될 거냐면은 attend가 true인 애들은 제가 프린트를 해줄 거고 아닌 애들은 프린트를 안 해줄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냐? 일단 제 friends로 가셔서 여기에 filter라는 함수가 있어요. filter는 만약에 true면은 보관을 해주고 아닐 경우, false일 경우에는 그냥 버리는 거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필터를 하는데 어떻게 하냐? 필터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function 해서 이 첫 번째 있었던 거 이걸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function 해가지고 여기에 제 friend를 넣고 이제 각 한 명씩 확인을 하니까 friend를 넣고 그리고 return을 해줄게요. return을 friend의 attend가 저희가 지금 필터를 썼으니까 만약 attend가 true이면은 프린트가 될 거고 아니면은 프린트가 안 될 거예요. 한번 그럼 콘솔에다가 한번 열어볼까요? console log 하셔서 여기다가 제가 my friend attend라고 했어요. 그러면 my friend attend인데 여기에 이 필터가 또 배열로 만들어 주거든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제 배열로 id1 attend true, id2 attend true. 그래서 length가 지금 array가 지금 두 개가 뜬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id 1은 true고 id2는 true고 근데 id3는 false죠. 그래가지고 이 false인 애는 이 필터 때문에 버려졌어요. 그래서 오직 이 id 1, 2인 이 true 애들만 이제 프린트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여기서 arrow function을 안 썼죠.
Arrow function을 쓰지 않았어요. 근데 이것보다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arrow function을 사용을 할 거예요. Arrow function 어떻게 사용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사용하냐면 똑같죠? Const my friend attend 1 이라고 만들어주고 friends filter라고 해줄게요. filter라고 해준 다음에 여기서 이 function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attend가 true인 애들을 출력을 해 놓을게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똑같이 student 제 친구 한 명씩 체크를 해서 student가 attend를 했으면 출력을 해준다. 그러면 이 const my friend attend 이 애들은 여기 true인 애들을 갖고 오게 될 거예요. 이 arrow function을 사용해서 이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똑같이 console log my friend attend 1 이라고 하게 되면은 똑같이 여기에 attend true, attend true 두 개의 attend가 뜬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arrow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 방법을 첫 번째인 이 방법을 쓴 거고 그리고 이 두 번째 arrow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이 마지막에 간단했던 arrow function을 쓴 거죠. 누가 봐도 지금 위에 있는 것과 밑에 있는 것을 비교했을 때 밑에 있는 게 훨씬 더 간편하고 코드도 짧고 구현하기가 더 편해 보이죠. 이런 식으로 arrow function을 사용해서 원하는 값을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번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연습을 해볼 거냐면 여기에 제가 function이라고 해서 square이라고 해놨어요. 여기 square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제가 return 해서 n 곱하기 n 이렇게 하게 되면은 n의 값이 어떤 게 들어와서 이 n 값, n 곱하기 n을 출력을 해주는 거잖아요. 이 function이 있는데 이 function 대신해서 arrow function으로 어떻게 간편하게 할 수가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function 대신 무엇을 써줘야 되죠? Const를 사용해줘야 되죠. Const를 사용해 주신 다음에 저희 이제 function인 이 name을 써줘야겠죠. square1이라고 해놓을게요. square1이라고 해놓고 여기서 어떻게 했죠? const square1 해주신 다음에 equal sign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저희의 perimeter를 가지고 올게요. Perimeter를 가지고 오고 arrow function을 써서 n 곱하기 n이라고 쓰면은 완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게 정말로 사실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다가 console log 하신 다음에 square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파라미터인 3을 한번 넣어 볼게요. 3을 넣어 보시면은 9가 뜨는 것을 확인을 했고 여기도 한번 console log 하셔서 여기다 square 1 하신 다음에 파라미터인 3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똑같이 9가 뜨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arrow function을 써가지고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한번 코드를 작성해 봤어요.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다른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